안녕하세요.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강의하고 있는 영어과 김윤희입니다. 제가 받은 문법은 중2 응용어법 문제인데요. 네, A번부터 천천히 해석해드리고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상은 중2 학생이긴 한데 중3에서도 보여지는 문법 문제가 나와 있고요. 네, 저는 중2 학생들 80점 이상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번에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A번에서는요, 너무 이뻐서 주변에 있는 이제 남자들이 그 여자를, 그러니까 공주예요. 공주인데 너무 이뻐서 이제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은데 그 왕이 이제 아빠죠. 딸의 아빠가 좀 엄격해서 이제 감히 좋아한다는 말을 못하고 있는 그런 동화 이야기인데요. <clears throat> 네. 옛날 옛적에 라고 나오면서 그의 딸이 너무 아름다워서 모두들, 자, 여기 보시면 문제가 나와 있는데 be busy to sing이라고 나와요. 근데 to 다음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이야 이러고 해석을 그냥 쭉 할 수 있는데 일단 숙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1번에서는 <clears throat> 다음에 동사 원형인 sing이 나와야 되는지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숙어 때문에 sing이 singing으로 바뀌어야 되는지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내용을 보면 근데 누구도 그녀에게 결혼을 하자고 얘기를 하지 못했는데 왜냐하면 그의 왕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라고 합니다. greatly라고 하니까 왕이 되게 무서웠나 봐요. 그러면서 어느 날, 네, 문법 문제와는 상관없지만 그래도 학생들한테 전체적인 내용을 알아야 되니까 끝까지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어느 날 왕이 공주랑 결혼을 하려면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세 가지가 뭐냐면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애들이 그냥 넘어갈 수 있는데 water 뒤에 s가 붙었잖아요. 그러면 탄산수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탄산수 한 잔이랑 그리고 이제 꽃이랑 꽃 한 다발이랑 그리고 뭐 yaya nuts라는 거를 가지고 와라라고 얘기를 했지만 결국에는 구하지 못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로 끝마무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B번으로 가겠습니다. 네, B번에 보시면 지금 청소년, 일단 글의 주제는 청소년기의 특징이랑 그리고 청소년기가 겪어야 되는 그런 특징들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잠깐 옛날이랑 대조를 해요. 그래서 지금 우리 문화에서는 청소년기가 10년 정도, 거의 한 10년 정도, 그러니까 <clears throat> 초등학교에서부터 고등학교 정도까지 한 대략 10년 정도 지속이 되는데, 그런데 옛날에는 it was much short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much를 봤을 때 아이들이 비교급을 제대로 공부한 학생이라면 아, short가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2번은 much 때문에 원급인 short를 쓸 것인지 아니면 much가 강조해주는 비교급인 shorter로 바꿀 것인지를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그때로 돌아가면 the young person이니까 어린 사람들은 세레모니니까 의식이죠. 일찍 의식을 뭐 거쳐야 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래야 어른이 될 수 있어 라고 해서 글의 방향을 잘 잡아야 되는 게 계속 과거랑 현재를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다시 현재로 돌아와요. 그러면서 두 번째 단락 끝에 보시면 오늘날의 세계에서는 뭐 좋은 직업, 갑자기 뜬금없는 얘기일 수는 있지만 좋은 직업이랑 청소년이랑 무슨 얘기일까 하면서 좋은 직업을 갖는 건 간단한 게 아니야. 사람들은 need to know, 알아야 되는데 많은 걸 알아야 되고 좋은 기술, 아, 새로운 기술들을 많이 습득해야 돼 라고 하면서 그래서 그것이 제가 생각할 땐 요게 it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네, 시간이 걸리는데 좋은 직업을 가질 땐 시간이 들어 라고 하면서 직업 없이는 마지막에 이 글의 주제라고 볼 수 있는데 저는 네, 중요한 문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You cannot be an adult. 성인이 될 수 없어. Without a job. 직업 없이는 이란 글로 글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일단 그냥 지문을 해석을 할 때 그 시기에 배울 수 있는 것들은 아, 너네는 공부 열심히 했으니까 알고 있어 라는 식으로 몇 가지 언급을 해주는데요. 마지막 지문에 보면 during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럼 전 during을 봤을 땐 항상 <clears throat> for이랑 비교를 해서 설명을 해줘요. 그럼 아이들이 어, 나 공부 열심히 했네 라는 생각을 해요. during 다음에 기간이 나오고 for 다음에 숫자가 나온다는 것까지 언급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10번 지문 볼게요. 네, 10번엔 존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clears throat> 네, thrifty라는 단어는 절약하는 또 네, 절약하면서 돈을 검소한이란 뜻을 가진 형용사고요. 절약하는 삶으로 많은 돈을 벌게 된 그런 사람 얘기예요. 그러면서 네, was known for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for 다음에 rich man이 나왔을 때 해석이 매끄러운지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3번의 체크 포인트는 네, for이 나오면 뒤에 어떤 원인이 나와요. 그래서 뒤에 있는 것 때문에 유명한 이란 뜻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결국에 부유하다라는 얘기는 이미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부유한 사람으로 유명한지라는 자격을 나타내야 되는 건지를 점검해서 전치사 as가 적당한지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여자가 한밤중에 찾아와요. 찾아와서 너 여기 왜 왔냐라는 식으로 대화를 하는데 이 글에서는 뭐 글의 끝맺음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서 이 정도 해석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D번 갈게요.
네, 마지막 지문이고요. 마더 테레사에 관한 글이에요. <clears throat> 이분이 언제 태어났고 D번의 주제는 마더 테레사의 일대기라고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언제 태어났고 무슨 일을 했고 어떤 삶을 살았는지에 대한 글이고요. 해석을 하다 보면 12살 때 그녀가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거기에서 그녀가 알게 되었대요. 뭘 알았냐면 그녀의 삶이 How her life would be like인데 <clears throat> 이 지문을 해석을 할 때 학생들이 잘 이해를 하려면 저는 예문을 하나 들어주는데요. 일단 4번의 how에 의문부사인 how가 맞는지 아니면 의문대명사인 what이 들어가야 되는지 점검을 하고요. 이와 비교되는 것을 설명을 하자면 오늘 날씨 어때? 날씨 어때? 이렇게 물어보면 이진 팀장님 뭐라고 할까요?
How's the weather?
맞아요. 네. How is the weather? 날씨 어때? 이러고 물어보죠. 그러면 김준기 선생님, what으로 시작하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What's the weather like?
네, 감사합니다. 내신 대비하다 보면은 물론 중학교 1학년, 2학년의 학생들이긴 하지만 이렇게 빈칸을 채울 때 학생들이 차이점을 잘 몰라요. 그래서 한 네다섯 가지 정도 날씨 물어보는 표현이 나오는데 뭐 where라고 해도 돌아서면 잊어버려서 저는 이 둘의 차이점을 언급을 해주곤 합니다. 이 예문을 든 건 날씨 얘기라서 그런 게 아니라 뒤에 나와 있는 how her life would be like 할 때 이 like 뒤에 목적어가 있는지 목적어가 없어서 what이라는 의문 형용사로 대체를 해야 되는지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훌륭하신 분이니까 끝까지 해석을 하자면 그녀는 <clears throat> the poor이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보충 설명을 하자면 네, 이런 걸 배워요. 분사할 때 the 뒤에 형용사가 나오면 뭐뭐한 사람들이지 이렇게 언급을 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그녀는 인생을 보냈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네, 로레토 수녀회와 함께 국제적인 서비스 사회봉사단에 들어가서 그녀는 인도로 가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다가 생을 마감하는 훌륭한 일대기에 관한 글입니다. 3분 잡고 정답 찾겠습니다. 네, 1번으로 가면 뭐뭐 하느라 바쁘다라는 숙어를 배워요. 그래서 be busy no sing에서 지문에서는 was busy to sing이라고 나와 있는데 네. 그녀가 너무 이쁜 나머지 남자들이 그녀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노래하느라 바쁘다라는 뜻이 돼서 to sing을 singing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2번에서는 네. Much short라고 나와 있는데 옛날에는 청소년기가 조금 지금보다는 비교적 짧았다, 훨씬 더 짧았다라는 뜻이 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얘들아, 이거는 short가 아니라 shorter야 라고 바꿔주는 것보다 항상 시험에서도 많이 나오는 유형인데요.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표현이 much 말고 뭐가 있는지를 읊으라고 해요. 그러면 아이들이 이제 이쁜 목소리로 대답을 합니다. Much, still, far, a lot 까지 이렇게 있고요. 뭐 하나로 이렇게 치자면 2분까지 있는데 오지선다형으로 나오기 참 좋은 문제죠. 그러면서 여기서 대조군으로 안 되는 거. Very는 안 돼. 원급을 강조해주고요. 중학교 2학년 수준에선 요 정도만 알아도 훌륭한 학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3번으로 갈게요. 3번에서 그는 이미 부자인 건 알고 있기 때문에 부자로서 알려져 있다라는 표현으로 네, for이라는 전치사를 as로 바꿀게요. 마지막 지문 보시면 네, 여기서 아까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드렸지만 how라는 의문 부사를 what이라는 의문 형용사로 수정을 하겠습니다. 네, 수정할 부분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출제 빈도는
아, 네. 네, 이번에 새 학기가 시작이 되니까 내신 대비해서 많이 볼 수 있는 문제라서 각자 문장, 네. 저는 2번과 3번 같은 문제는 되게 많이 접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출제 빈도는 5점 만점에서 4점이고요. 그리고 난이도는 4번을 맞힐 수 있는 학생이 저희 반에서 몇 명일까라고 고려를 해봤을 때 5점 만점에서 5점으로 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